<laughs> 네 놀티켓 피크닉 번갈행사 전보님씨 매우 장가인 것 같습니다 오늘 네, 뮤지컬 쇼맨 오늘 독재자의 네번째 대학교 놀티켓 피크닉인데요 놀티켓에서 준비한 피크닉 열일곱번째 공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뮤지컬 쇼맨을 아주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는 말씀 드리고요. 간단히 놀티켓 피클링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자면 어, 피클링은 놀티켓에서 우수한 중소극장 공연을 알굴 소개하고 고객들의 문화생활을 지원하는 기회에 마련한 프로모션입니다. 그래서 오늘 뮤지컬 쇼맨과 함께한 1덟번 17번째 피클링 여러분들 어, 마음속에 즐거운 소풍처럼 자리 잡았길 바라면서 어, 오늘 어, 특별히 이렇게 대목을 같이 같이 게 봤잖아요. 그래서 오늘 <laughs> 오늘 <laughs> 꿈같이 배우분들의 소감을 간단하게 우리 이지미부터 해주십시오. <laughs> 안녕하세요, 다섯 번째 대역 배우 <laughs> 여희진입니다 오늘 놀치켓 피크닉데이 마지막인데요. 어, 오늘 피크닉데이가 오늘 여러분들께 행복한 소풍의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소배을 애정하는 마음, 음, 공연을 생각하는 진심이 관객분들께 온전히 전달될 수 있도록 마지막 공연날까지 열심히 임할테니까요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오늘도 관객석을 빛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축하습니다대네 안녕하세요 첫번째 대역배우 안승용입니다 <laughs> 아네 더운 날씨에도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덕분에 아주 신나게 공연을 할수 있었습니다. 어, 끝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공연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니다 네. <laughs> <laughs> 어, 송합니다. <laughs> 아, 아 저만 이걸 지금 혼자 마지막에 혼자 한번 해보는 거라서 예. 어, 이렇게 공연 객석 을치채워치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 공연에 특히나 어, 뭔가 그받본다라는그 날이 대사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관객분들의 그 따스한 눈빛을 또 다른 분들보다 유독 더 느끼시는 공연인 것 같아요. 그만큼 되게 이 공연을 빛나게 반짝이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덕분에 힘 얻고 잘 했습니다. 그 앞으로도 어, 재밌게 하니까요 주변에 많이 손 소통해 주시고 시간 되시면 또 같은 순간 맞이해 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네, <선생님. 웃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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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수 역할의 정입니다 네. 아, 뭐. 좋아하는 공연을 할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이렇게 더운 날백석을좀꽉 채워주시고, 그것에 대해서도 감사하고, 같이 또 기둥이 얘기한 것처럼 서로 바라보고 붙여주는 게, 제가 위안, 오늘도 공연하면서 위안을 받았던 것 같아요. 저요제 힘도 더 많이 나고, 저희 공연 8월 31일까지니까, 또 더운 날뱃장 시원하잖아요. 또피크닉한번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두 번째 대역 배열을 맡은 남궁 혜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희 오늘 극장 쇼맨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음, 8월 31일까지 더 극장으로 테크닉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늘 마음도 몸도 건강하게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세 번째 대역 배우정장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세 번째 전달행 사실이 데마지막기죠특이 어, 네, 그래서 더 즐겁고 또 오늘까지 이렇게 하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느새 7월이 다 지났습니다 네, 저희 공연 8월 한달 남았는데요 2026년까지 156일 남았대요 어, 어느새 거의 한 해가 지났죠 여러분들 156일 중에서 8월 한 달, 3 1일을저에게 투자해주시면은, 남은 126일은 더 행복하실 거라고 제가 믿어있을 습니 네, 그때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또, 얼굴 도 들어봤으니까, 우리 도 럭키드로 해봐야죠. 럭키드로를 저희가 이제 해볼 건데, 저희 전 배우의 사인이 들어있는 프로그램을 한 분을 선정해서 드릴 겁니다. 예. 몸으로 <laughs> 말해. 제목도요제목 뭐요? 몸으로 말해. 내가 놓치. <laughs> 네, 제일 뭐요 제일. 오늘의 넣기 메인 네임 중에서 뽑아주시. 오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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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션 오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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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션 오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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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션

없는데? 네, 어, 네. 어, 뭐, 상관없어요. 네, 네. 좋습니다. 엄청난 확률 너무 축하드리고요. 네, 네. 일단, 그리고 또, 안내 사항이 있습니다. 네. 뽑음 쿠폰이라고 안내해드릴 게 있는데, 오늘 이 피크닉 공연이 모두 종료된 후에 피크닉의 차를 관람하신 모든 분들께 뮤지컬 쇼맨 재예매할 때 사용 가능한 쿠폰을 음. 모든 분들께 드린다고 해요. 네. 그래서, 애매하신 아이디로 자동 발급되니까 꼭 다시 제일 애매하셔가지고 쿠폰을 꼭 누르시길 바랍니다. 어차피 다른 우에는이 쿠폰을 사용 못하니까요. 꼭 사용하셔가지고 8월 31일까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포도타를 한번 가볼까요 네. 내려오시고. 네. 자 가슴 으로 찍어주세요 이렇게 제복을 다 입고 찍은 적이 청... 없잖아요. 수화까지진싫 네. 자, 우리 먼저 자체부터, 자체시터이 자체부터. 자, 자체찍어부터 자, 자체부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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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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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감니다 <laughs> <laughs> 자, 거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쉽지만 마지막 인사를 하시면 됩니다. 네. 저희 뮤지컬 쇼맨을 보러 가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 말씀드리고 어, 거듭 감사드리지만 8월 31일까지 <laughs> 호동쿠폰 꼭 사용하셔가지고 마지막까지 이곳으로 피크닉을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너무감사했습니다 조심하세요!